안녕하세요. 이분 캠핑의 이분입니다. 최근 무안공항 사고로 인하여 사회적 분위기가 많이 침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새해 일출을 꼭 봐야 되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고요. 저희 가족들도 만류를 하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제주항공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빌고, 그리고 최근 힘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희망의 새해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곳에 왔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기장 동백 방파제이고요. 일출은 바로 이쪽에서 뜨기 시작합니다. 이곳의 장점은 뒤쪽 베드에서 일출을 보실 수 있다는 건데요. 내일 모레가 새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는 단 한 대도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 저기 주민 차량으로 보이는 포터가 한 대 있고요. 그 외에는 차가 없습니다. 아마 내일 저녁쯤 되면 많은 차들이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때는 달콤한 꿈을 꿨죠. 가슴도 설레었죠. 괜시리 하얀 밤을 지새곤 했죠. 언제쯤 사랑을 다 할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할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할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 조금만 늦춰줄 순 없나요? 눈부신 그 시절 나의 지난 날이 그리워요. 어쩐지 옛사랑이 생각나죠. 당신도 나만큼은 편했겠죠. 그래요, 가끔 나 이렇게 당신 때문에 웃곤 해요. 그땐 정말 우리 좋았었죠. 하지만 이대로 괜찮나요? 충분히 사랑했죠. 추억은 추억일 때 아름답겠죠. 언제쯤 사랑을 다 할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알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아직도 많은 날이 남았죠. 난 다시 누군가를 사랑할 테죠. 알 수 없는 인생이라 더욱 아름답죠. 언젠간 내 사랑을 찾겠죠. 언젠간 내 인생도 웃겠죠. 그렇게 기대하며 살겠죠. 그런대로 괜찮아요. 아직도 많은 날이 남았죠. 난 다시 누군가를 사랑할 테죠. 알 수 없는 인생이라 더욱 아름답죠.